프로그래밍을 하기 전에 우선 이 Firebase 콘솔에 들어가셔서 이 sign in method에 이메일 보면 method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저희가 이제 이메일 패스워드 하기로 했으니까 이메일 패스워드를 사용 설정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사용 설정, 저는 이미 사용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두 번째로는 Cloud Firestore에 가서 이 real-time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라 Cloud Firestore를 사용하는 걸로 설정을 하셔야지 됩니다. 현재는 아무 컬렉션도 없는 상태죠. 자, 이렇게 이제 설정은 일단은 이게 가끔 이거 말고요. 이게 authentication에서 sign in method enable을 시켜놓지 않고 이거를 진행을 하다가 굉장히 오랜 시간 헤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sign in method enable 시키시고 Cloud Firestore 사용 설정을 이게 프로그램을 하기 전에 먼저 설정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UI를 만들었으니까 이 authentication에 관련된 state하고 이런 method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auth provider라는 곳에 한 군데로 몰아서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좀 자주 쓰는 방법을 쓸까 해요. 그런데 뭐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지만 저는 이 provider를 쓸 때 이 state를 보통 별도의 클래스로 만들어 가지고 좀 처리를 하는 거를 즐겨 합니다. 이게 우리가 provider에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가령 이제 primitive type integer 같으면은 integer 타입을 만일에 return하는 integer 타입을 다루는 provider가 여러 개가 있으면 그 중에 제가 액세스를 provide of로 하면 가장 가까운 것만 액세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그걸 다 클래스로 만들어 주거나 state를 별도 state를 클래스로 만들어 주면 그런 타입 충돌에 대한 문제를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authentication에서도 state를 다룰 건데 authentication에 다룰 state를 생각해 보면 한 세 가지 정도의 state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로딩. 그러니까 이제 authentication이 진행된다는 거를 뭐 표시하는 로딩에 대한 state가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authentication이 실패했을 때 그 실패한 거를 표시해 주기 위한 error state가 있을 수가 있죠. 또 하나는 그 authentication에서 뭐 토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담아둘 state가 필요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저는 에러는 여기서 다루진 않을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에러는 생기면 이 authentication process에서 생기면 rethrow를 해서 클라이언트에서 그걸 dialog로 handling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state에서 에러는 다룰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user 관련된, 그러니까 이제 authentication 됐을 때 우리가 어떤 user에 관련된 information이 필요로 할 거잖아요. 그 user에 관한 information은 StreamProvider에서 user의 정보가 계속 바뀌는지를 알아볼 거니까 그 정보도 여기서 다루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뤄야 될 state는 그러니까 이제 이 authentication process가 진행되는 그 로딩 관련된 state만 다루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그냥 그 set state로 해도 되지 않냐? 예, 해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제가 평상시에 즐겨 쓰던 방법을 한번 보여드린다는 의미에서 그 로딩만 가지고도 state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class authentication에서 auth progress state라는 거를 만들 거고요. extends equatable 다시 쓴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missing override, 아, 요건 좀 이따가 이제 하고요. 자, 이 state 클래스에서 property는 loading이라는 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auth progress state this loading 하고 그 다음에 copy with라는 함수를 만들 거예요. 이 copy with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우리가 copy with라는 함수를 만든 이유는 뭐냐면 이 state 자체를 immutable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value를 직접 뭐 true, false로 바꾸고 하는 게 아니라 매번 새로운 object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state가 바뀔 때마다. 그래서 여기서 auth progress state 타입을 return하는 copy with라는 함수를 만드는데 요거는 워낙이 좀 많이 쓰는 거죠. 이런 스타일을 로딩 이렇게 하고 그래서 전형적으로 쓰는 게 return auth progress state 그래서 로딩 있는데 만일에 이 argument로 넘어온 로딩 값이 로딩 값이 null이면 원래 로딩 값을 써라 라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여기 value로는 로딩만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authentication에서 다룰 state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그런 sign up, sign in, 그리고 sign out을 다룰 그런 어떤 것들을 담아둘 클래스를 만들 건데 그 클래스 이름을 auth provider라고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Extends change notifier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with라고 하셔도 되죠. Extend change notifier 할 거고 여기서 change notifier 한 거는 순전히 요 state의 변화를 이제 알려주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final auth라는 변수를 정의를 할 건데 이게 뭐냐면요. Firebase auth instance. 자, 이렇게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firebase auth가 올라왔죠. 그런데 요거를 제가 다른 이름으로 이렇게 firebase auth라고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user라는 클래스를 firebase auth에서도 써요. 그런데 우리가 user 모델을 이미 여기다 정의를 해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name에 대한 혼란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auth는 firebase auth, firebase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final firestore 해가지고 이제 firebase firestore instance, 자, 이렇게 할 겁니다. 요거는 뭐 name상 혼란이 있을 이유가 거의 없으니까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초기 state를 정의를 할 건데 우리가 여기서 state 값은 제가 이름을 state라는 변수를 가진 거에 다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uth, 그래서 progress state의 초기 값은 뭐가 되냐면 auth progress state의 loading false가 이제 초기 값이 state의 초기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future 이제 sign up 할 거예요. future void sign up 하고 async 되겠죠? 이 sign up에는 뭐가 이제 들어올 거냐면 string 각각 변수 정했죠? string email, 그 다음에 string password. 자, 이런 변수가 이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일단 sign up을 하는 순간 state가 이제 loading state가 false에서 true로 바뀌겠죠. 그래서 여기서 state는 state.copy with 하고 loading true. 자, 이렇게 일단 state 한번 해주고요. 요걸 또 알려줘야죠. notify listeners 이렇게 하고 try 하고 catch 이렇게 했습니다. catch. 그래서 여기서 이 에러가 났을 때도 마찬가지로 state copy with 하고 loading false. 자, 이게 loading indicator는 false로 다시 바꿔줘야 되겠죠? Notify listeners 하고 rethrow. 자, 여기서 발생한 에러를 다시 throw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try block에서는 firebase auth의 user credential이라는 게 있어요. 요게 우리가 sign up 했을 때 user credential 타입을 return을 해요. user credential await auth create user with email and password 해서 email password, 자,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firebase auth의 user 라는 게 있어요. Signed in user 그러면 user credential의 user property가 있죠. 그래서 요 firebase auth의 user 요 타입의 signed in user가 이제 이게 성공적으로 authentication이 되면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Firebase에서는 특징이 우리가 이 registration, 그러니까 sign up에 성공을 하면 로그인까지 저절로 해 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뭘 하나를 더 할 거냐면은 이게 시스템에 등록이 됨과 동시에 Firestore에 users collection을 만들어서 요 해당 user의 정보도 거기에 이제 저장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await fire store collection users. 자, 이 컬렉션은 없으면 만들죠. 그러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doc 해서 이 document에 id를 줄 건데 뭘로 줄 거냐면 signed in user의 UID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 auth 시스템에 저장된 user하고 이 firestore에 저장된 user의 연결고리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set 해서 여기에 name, name, 그 다음에 email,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했으면 우리가 이걸 또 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sign up 과정은 이제 끝났어요. Sign up 과정 끝났고 sign in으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ign in도 상당히 유사하겠죠? 그렇죠? Void sign in string email string password async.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단 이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면 요 state를 한번 변화를 시켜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try catch 되는데 요거는 동일하게 할 수 있고요. 아, 물론 이렇게 동일한 코드가 반복이 되니까 이건 simplify는 할 수 있어요. 자, await auth sign in with email and password. 자, 해서 email, password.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자, 이렇게 하면 sign in 과정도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sign out, sign out, async auth sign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authentication에 관련된 기능을 수행하는 것들을 이제 다 만들었죠. 여기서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coughs> 이걸 이제 UI에서 쓸 수 있게끔 적용을 하는 게 이제 남았습니다.